제일 그것에 근접할 수 있도록 어, 도와주는 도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실질적으로 그림을 그리는 화가들이 그림을 그릴 때는 그림을 그리는 자신도 만족을 하지만, 그리면서 만족을 합니다. 하지만 그림을 보는 사람의 만족을 위해서 그림을 그리게 돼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감동할 수 있도록, 감격할 수 있도록, 음악을 만드는 사람이 음악을 만들어서 자기도 감동을 하지만, 그러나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 감동할 수 있도록 음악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감동의 그런 어떤 요소가 우리에게 있어야 사실 하나님도 하나님, 또 성경 말씀의 구원도 구원이라고 하는 거, 그런 게 어떤 것인가, 정말 우리 마음속에 이렇게 사무치고 그것을 정말 가슴 깊이 아, 감사, 감사하면 감사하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에, 성서의 내용이 돼야 정말 우리가 성경을 읽더라도 눈물이 주줄 나는 것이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어, 기도하라 그럴 때 감사합니다. 어, 기도한다는 것도 굉장히 힘든 문제인데 오히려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생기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 지금 제가 가리키는 것은 다른 게 아니고 그림을 통해 가지고 성서에서 마땅히 느껴야 될 것을 느끼지 못하는 것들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학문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느낄 수만 있다면 정말 누가 순교하지 말라 그래도 순교하죠. 얼마든지 순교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저는 저희 손주도 그 하나의 손주 한 명이 있는데 그것도 외손주예요. 어, 참 만나기도 힘든 손주예요. 근데 아, 지금도 누가 나보고 그 손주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느냐 그러면 죽을 수 있다고. 어, 왜냐하면 그만큼 사랑하니까. 그 만나지도 못하는 그 손주를 말이지. 그거 외손주라고. 외손주도 손주인데 외손주는 뭐 두 번째예요. 그거는 항상. 근데 그런데도 그 손주를 생각하면 저놈 위해서 내가 죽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만큼 사랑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정말 그렇게 샘솟듯 솟아난다고 한다면 못할 게 없는 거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사무치게 사랑했다는 거예요. 이처럼 사랑하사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도대체 그 사랑이 어느 만큼이냐 말이에요.
아무리 이론적으로 뭐 글을 써서 그걸 뭐 표현한다 하더라도, 그걸 원어로 해석한다 하더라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하는 그 분량이라고 하는 게 나한테 전해지지 않으면 소용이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분량이 이렇게 전해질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학문은 없을까? 아, 그게 바로 어, 성화입니다. 기독교 어, 미술이에요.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 하고, 아, 또 우리가 이걸 어떻게 그려? 라고 하는 걸 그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분이 화가들입니다. 특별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을 어떻게 그리겠습니까? 하나님이 안 보이는데. 하나님을 그려야 뭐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하는 걸 해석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그릴 수 있어야지, 보여줄 수 있어야지 될 텐데, 그냥 말로 하나님, 뭐 엘로힘, 뭐 원어로 또 엘로힘 그런다고 해서 무슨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라고 우리가 그렇게 느낄 수가 있느냐는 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 잘 아시는 이 천지창조, 아담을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거예요. 예, 아담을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이 장면은 시스틴 성당에, 시스틴 성당의 천지창조 그림의 중간에 있는 그림입니다. 핵심에. 벤허라고 하는 영화를 보면 이것이 타이틀 화면으로 나와요. 이 천지창조의 아담을 일으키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거죠. 그럼 이, 여기는 아담인데 여기는 누굴까요? 누굴까요? 누가 일으켰어요, 아담을? 루아흐로 하면 그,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영기를 막 불어넣으셔가지고 일으키셨죠, 하나님이. 근데 그 누가 일으켰어요? 가르쳐주고 질문을 해도 대답을 못하는 하나님이 일으켰지. 하나님이. 그러니까 아, 너무 쉬우면, 너무 쉬우면 그래요. 여기 아담의 창조라고 있죠. 그러니까 아담이 왜 이렇게 힘이 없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건강한 사람이. 근데 이거는 아직까지 하나님의 영기가 그리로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흙풍선이야. 그냥 흙으로 만들어진 그런 상태야. 그런데 이 아담이 아직까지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없으니까 겨우 손을 무릎하게 이렇게 기대고 일어나려고 하는 그런 찰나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이제 이걸 일으키셨는데, 뭐 이것 때문에 이티가 나왔잖아요.
예, 이티가 이것 때문에 나온 거예요. 이거. 근데 이제 이렇게, 어, 이렇게 하나님이 일으키시는데, 요 뒤에 보니까 아마 마리아라고 이제 캐도릭에서 생각하면 이제 마, 마리아죠. 마리아하고 뒤에 이제 그 천사들이 하나님을 호위하면서, 아, 마리아가 아니라 저기 저 하와, 하와를 이렇게 하나님이 뒤에 죽이시고 이렇게 했을 거라고 이제 추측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 하나님이 이제 이렇게 일으키시는 장면인데, 미켈란젤로도 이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 하나님의 얼굴이 안 보이는데, 본 사람이 없는데, 뭐 심지어 보면 죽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본 사람이 없는데 그렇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그릴까? 그 얼굴을. 그래서 미켈란젤로가 그 천장 벽화하느라고 삼 년 육 개월 동안 그 천장에 매달려 있었는데 내려옵니다. 내려와가지고 집으로 가버려요. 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을 그려야 되는데 그릴 수가 없으니까. 그 일종의 캐도릭이 그 교황이 엄명을 내린 그 벽화를 포기한 거죠. 포기하고 내려왔는데 그 캐도릭의 그 군사를 풀어가지고, 아, 바티칸 군사 있지 않습니까? 풀어가지고 미켈란젤로를 막 협박하고 교황이 너 당장 데리고 오라 그런다. 아, 그렇게 하고 하는데 나는 도저히 더 이상 어떻게 진재를 못하겠다. 하나님을 그려야 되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그릴 거냐. 참 솔직한 사람이죠, 미켈란젤로. 그런데 이제 그때 교황이